자, 안녕하세요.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현대 아반떼 하이브리드 씨엔 칠 하이브리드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만 팔천팔백 킬로미터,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삼십만 원. 우선 이 금액에서 할인이 된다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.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출고 이천이십일 년식 오토미션, 주행거리는 약 만 팔천팔백이 킬로미터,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당연히 특이사항도 전혀 없겠죠. 거의 새 차나 다름없기 때문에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측면 사진, 후면 사진, 전면 사진, 후면 사진, 휠 네 개, 타이어 네 개 전부 다 거의 새거나 다름없고요. 너무 깨끗하고 엔진룸, 앞좌석, 어, 실내는 그레이 시트로 밝은 색으로 되어 있고 너무 이쁩니다. 주행거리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팔천팔백오 킬로미터, 그리고 운전석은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조수석은 열선 시트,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요. 조수석, 운전석, 와, 실내가 너무 이쁘네요. 확실히 시트 색상이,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. 내비게이션, 오토라이트, 차선 이탈 경보, 미끄럼 방지, 그리고 트렁크까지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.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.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현대 아반떼 하이브리드 씨엔 칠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만 팔천팔백이 킬로미터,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이천칠백삼십만 원. 이 차량은 문제 생길 일도 거의 없고요. 만약 문제 생기더라도 현대 블루핸즈에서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. 그래서 최대한 할인해서 입금가 원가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